여보, 갑자기 카드 15,000원 썼다고 문자 오는데 대체 이 시간에 뭐 한 거야?
방금 저녁 먹었어. 이제 다시 회사 들어가서 10시까지 야근해야 돼.
아니, 회사 식당 놔두고 왜 밖에서 비싼 음식 사 먹는 건데? 15,000원이면 대체 뭘 먹은 거야? 혼자서 한우라도 먹었어?
15,000원으로 한우를 대체 어디서 먹어? 요즘 맨날 야근하고 주말에도 나가서 일하니까 몸이 너무 피곤해. 자꾸 기운 딸리는 것 같아서 능이버섯 삼계탕 사 먹었어.
아니, 그래도 그렇지. 회사에서 공짜로 밥 나오는데 굳이 나가서 돈 쓰고 비싼 걸 사 먹어야겠어? 와이프는 집에서 혼자 애 키우면서 어떻게든 한 푼이라도 아껴보려고 아등바등하는데.
진짜 요즘 맨날 기력이 없어서 회사에서 일하다가 졸고 몸이 너무 축축 처지는 것 같아서 내 몸 보신하려고 비싼 거 먹었어. 내가 맨날 나가서 사 먹는 것도 아니고 이번 달에 처음이잖아.
처음은 무슨 처음이야. 지난주 화요일에도 점심 나가서 사 먹었구만.
그건 외근 나갔다가 시간이 안 맞아서 그런 거고. 7,000원짜리 국밥 한 그릇 먹은 게 그렇게 잘못이냐? 너는 맨날 집에서 배달 음식 시켜 먹으면서 남편이 일하다가 밥 한 번 사 먹은 게 그렇게 화를 낼 일이냐고. 진짜 듣자 듣자 하니 너무 서운하네?
서운하긴 뭐가 서운해. 한 달에 나가는 돈이 얼마나 많은 줄 알아? 내가 집안 살림하면서 매달 돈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많이 받아서 얼굴에도 주름이 계속 늘어나.
대체 우리 세 식구 사는데 무슨 돈이 그렇게 많이 든다고 그래? 집도 우리 부모님이 해주셔서 대출 없이 전세로 살고 있잖아.
꼭 돈 이야기만 나오면 시댁에서 집 해준 이야기밖에 못하지. 누가 지금 집 이야기하재. 생활비가 모자라서 내가 쓸 돈이 없다는 건데 무슨 헛소리야?
내가 적어도 350만 원 이상은 가져다 주는 것 같은데 내 용돈이라고 주는 돈은 30만 원이 전부잖아. 이게 적게 벌어다 주는 거야?
아니, 당신은 말하는 것만 들어보면 다른 사람들이 억대 연봉 받는 줄 알 거야. 350만 원 가지고 살림하면서 내가 애 키우고 어떻게 살라고? 내 친구들은 전부 남편이 사업하고 이사하고 하다못해 투잡 쓰리잡을 뛰어서라도 한 달에 기본 1,000만 원씩은 가져다 준대. 나는 최저월급 수준이야. 완전 서민 중에서도 가장 밑바닥 서민이라고.
미안하다. 네 남편이 돈 버는 능력이 없어서 미안하네.
미안하다고 입으로만 그러지 말고 당장 돈을 더 벌어오란 말이야. 최소한 당신이 500만 원 이상은 벌어와야 먹고 살고 저축도 좀 할 수 있을 텐데. 나도 이제는 서민 수준에서는 벗어나고 싶어.
나 지금 회사 들어가 봐야 해. 야근하고 11시 넘어서 늦게 들어가니까 먼저 자.
회사에 야근 좀 더 시켜달라고 해서 야근 수당을 받아와. 그게 아니라면 퇴근하지 말고 곧장 나가서 대리운전이라도 하던가.
정말 너무한다, 너무해.
너무한 건 당신 월급이 너무한 거지.
저는 이제 결혼 5년차 3살 아들을 키우며 사는 37 남자입니다. 결혼 전에 아내는 직장 생활을 했었고 그 당시 연봉은 2천만 원대 초반이었던 걸로 기억해요. 제가 많이 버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결혼할 당시에 집에서 전세금을 보태주셨기 때문에 빚 없이 시작할 수 있었고 맞벌이를 하다 보면 점점 생활이 나아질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아내가 뱃속에 아이가 있다는 걸 알게 되자마자 태교에 전념하고 싶다면서 바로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고 그 이후 지금까지 4년 가까운 시간 동안 저는 혼자 벌어서 가정을 부양하고 있어요. 솔직히 이제는 아이를 어린이집에 맡겨놓는다거나 처갓집이나 우리 부모님 댁에 맡겨놓고 아내가 돈을 벌었으면 하는 마음이 있었는데 겉으로 내색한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언젠간 아내도 다시 나가서 일을 하겠지 라는 막연한 생각이었고 그 전까지는 남자인 제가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벌어다 주는 것이 맞다고 생각했으니까요. 하지만 아내의 투정은 날이 갈수록 심해졌고 다른 곳에 들어가는 돈도 없이 300만 원 이상을 생활비로 쓰면서도 한 푼도 저금 못하고 매달 돈이 부족하다고 하니 이제는 저까지 점점 지쳐가더라고요. 회사에서 할 수 있는 잔업과 야근은 전부 신청해서 하고 그것도 모자라서 토요일, 심지어 일요일 특근 근무가 있을 때마다 신청해서 매일 일을 했습니다.
뭐야? 지난달에 그렇게 야근하고 주말에 출근해서 일을 했는데 월급이 겨우 420만 원이야. 당신이 이번 달에는 돈 많이 나올 것 같다고 했잖아.
많이 나온 거지. 70만 원 더 벌어다 줬잖아. 대체 뭐가 그렇게 불만인 건데?
많이 벌었다고 호언장담할 정도였으면 최소한 500만 원을 가져왔어야 하는 거 아니야? 당신 눈에는 이게 많아 보여?
자꾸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지 말자. 나도 힘들어. 지난달에 겨우 4일밖에 못 쉬고 맨날 일만 했다고.
누가 당신 능력 없다는 소리나 듣고 싶다고 했어? 돈을 더 벌어오라고. 퇴근하고 밤에 대리운전을 하던지, 주말에 집에서 잠만 퍼질러 자고 있지 말고 나가서 노가다를 하던지. 돈 벌어오라고 돈.
여보, 차라리 당신도 나가서 일을 다시 하는 게 어때? 애는 이제 우리 엄마한테 맡겨도 되잖아. 당신이 나가서 200만 원만 더 벌어와도 부모님 드릴 용돈 빼고 500만 원은 넘겠다.
뭐야, 이제는 하다하다 나보고 나가서 일을 하라고? 애한테는 옆에 엄마가 있어줘야지. 내가 나가서 일하면 집안일은 당신이 다 해줄 거야?
풀타임으로 일하는 게 좀 힘들 것 같으면 낮에 4, 5시간 파트타임이라도 한번 구해봐. 조금 힘들어도 서로 의지하고 고생하면서 살다 보면 언젠간 좋은 날이 오겠지.
좋은 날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대체 좋은 날이 언제 오는데? 당신이 능력 없어서 나까지 나가서 일하라고 하는 주제에 좋은 날이 올 거라고?
자꾸 그런 식으로 비꼬듯이 이야기하지 마. 나도 힘 빠지고 너무 힘들어.
진짜 못났다 못났어. 지금 힘 빠지는 게 대수야. 돈을 더 벌어오라니까 맨날 입에서 힘들다 어쨌다 약한 소리나 하면서.
내가 능력이 이 정도밖에 안 되는데 대체 어쩌라고. 남편이 많이 못 벌어다 주면 당신이 좀 아꼈어야지.
인터넷 보니까 요즘에 남자 연봉 7천 8천은 기본이래. 그렇게 돈 못 버는 건 능력 없고 게을러서 그렇다더라. 야근이고 특근이고 모조리 다 해서 최소 500만 원은 벌어와 봐.
지난달부터 계속 못 쉬고 일만 했어. 나도 몸이 너무 힘들다니까?
가만 보면 당신은 욕심이 없는 것 같아. 다른 남자들은 잠을 줄여서라도 일을 더 하고 싶어서 안 달랐던데 맨날 힘들다 피곤하다는 소리만 하고.
진짜 피곤한 걸 피곤하다고 하지. 회사 동료들은 집에서 고생한다고 한약이며 영양제며 다 사준다더라.
한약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다들 당신보다 돈을 잘 버나 보네. 그러니까 집에서 이것저것 챙겨줄 마음이 생기는 거지.
나도 더 이상은 못 참겠다. 대체 매달 300만 원을 어디다 어떻게 쓰는 거야? 당신 헬스장에서 PT 받고 피부 관리 받으러 다니는 돈만 해도 매달 150은 들어가는 거 아니야? 그것만 줄여도 생활비가 모자랄 일은 없을 텐데.
꼭 돈 못 벌어오는 못난 남편들이 와이프 보고 돈 어디다 썼냐고 따지더라. 자기 능력이 부족한 건 생각 못하고 발끈하기는?
너는 쉬지도 못하는 남편 보면 불쌍하다고 생각 안 들어? 최소한 월급날에는 수고했다, 고생했다, 고맙다 같은 말이라도 한 번 해주면 안 되는 거야?
당신이 돈을 많이 벌어오면 나도 그런 마음이 생기겠지. 하지만 내 입장에서는 이번 달도 나가야 할 돈 계산해보면 빠듯하니까 짜증나는 거야.
내가 한 달에 30만 원 용돈으로 사는데 400만 원이 대체 왜 부족해? 우리가 대출도 없고 따로 나가야 할 목돈도 없는데 적금 넣는 것도 없으면서 생활비 400만 원이 어떻게 모자랄 수가 있어?
저 돈에서 적금 넣을 돈이 어디 있어? 한 달에 500만 원은 벌어와. 그럼 나도 적금 들고 착실하게 살림할게.
야, 진짜 나도 더 이상은 못하겠다. 애는 내가 키울 테니까 그만 이혼하자. 어차피 우리는 부모님이 주신 전세금 빼면 가진 재산도 없고 그냥 이대로 갈라서는 게 맞는 것 같아.
무슨 헛소리를 하는 거야. 헤어지고 싶으면 매달 나한테 500만 원씩 보내. 애는 내가 키울 테니까 생활비 양육비로 500만 원은 줘야 이혼해 줄 거라고.
내가 그동안 당신한테 받은 언어폭력만 해도 충분히 이혼 사유라고 생각해. 나머지는 내가 변호사 찾아가서 물어볼 테니까 애는 그나마 돈 벌고 있는 내가 키울 거야. 만약 당신이 키우게 된다면 법적으로 정해놓은 양육비 말고는 한 푼도 더 보내주지 않을 생각이고.
나 이혼 못해. 이혼은 절대 못 해준다고. 돈 못 버는 것도 모자라서 이제 내랑 와이프까지 내다 버리려고 하는 거야?
정확하게는 너하고만 끝내자는 거지. 벌어도 벌어도 끝도 없고 이런 생활 더는 지쳐서 못하겠어. 그동안 쓴 돈은 어쩔 수 없는 거고 앞으로는 내가 돈 벌어서 내가 살림하고 우리 부모님한테 애 봐달라고 할 거야. 이혼 서류 준비되는 대로 보자.
야, 너가 그러고도 가장이야? 나를 위해 끝까지 돈을 벌어다 줘야 할 거 아니야?
결국 아내와 저는 갈라서고 이혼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혼 전문 변호사 찾아가서 상담받았더니 그동안 참느라 고생했다면서 만약 이혼하게 되더라도 양육비는 50만 원 정도 선에서 결정될 거라 하더라고요. 아내도 자기 쪽 변호사 말을 들었는지 그 다음에 만났을 때 아이는 저보고 데려가라고 했습니다. 아내가 5년 동안 한 푼도 남김없이 전부 돈을 써버렸기 때문에 이혼할 때도 나눌 재산이 없었어요. 집 전세보증금 2억 있는 건 저희 아버지의 것이기 때문에 아내가 나눠달라고 요구할 수조차 없는 돈이었죠. 뒤늦게 이혼은 어떻게든 막아보려고 아내가 일부분은 잘못했다고 인정했지만 이미 때는 늦었고 돌이킬 수 없다고 생각해요. 아내에게는 아무런 생각이 없는데 가정을 지켜주지 못해서 아이한테 미안한 마음뿐입니다. 그래도 정신 차리고 열심히 살아서 좋은 아빠 노릇은 하고 싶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